자, 20번 소재는 부모는 두려워 말고 자녀의 잘못된 행동을 바로 잡아줘야 된다. 아, 요거. 자, 그래서 parents should not be afraid and correct their children's wrong behavior. 이런 소재 한번 보겠습니다. 자, more often than not, than not 버려요, 그냥. 더 자주. 자, 모든 현대 부모들은 are paralyzed 하면 마비되어진다. 그래서 마비되어지면 뭘 해야 될지 모른다 이런 말이겠죠. 자, by the fear, 더 두려움에 의해서. 그래서 that은 여기서는 뒤에 조동사 보이잖아. 아, 조동사 보이면은 목적격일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동격이에요, 사실. 왜냐면은 목적격일 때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 동격일 때는 뒤에 완벽한 문장. 자, 그래서 뒤에 보면 no longer be 들어가잖아. 비동사에서 뭐야? 우리 완벽한 문장이거나 이미 확인했죠, 맞죠? 왜? 얘는 이형식 동사니까 자동사. 형용사 들어갔죠, 맞죠? 자, 하면 두려움인데 이 두려움은 다시 넣으면 돼요. 자, 그러면 부모들이 자, 더 이상 좋아하게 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심지어 사랑받게 되지 않는다는 것인데, 자, by 그들의 아이에 의해서. 자, 이제 조금 걸어야죠. 자, 만약에 자, 부모가 they 그들이라고 해석하지 말아요. 부모로 넣어야 돼. 아니면 우리가 이해를 못해 나중에. 자, 부모가 scold 꾸짖을 때 아이들을. 그래서도 그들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 그들이 그들을 하면 안 된다고. 부모들이 아이들을 꾸짖을 때. 자, 어떤 이유로든. 그럼 어떻게 애들이 싫어한단 말이죠. 맞죠? 이래서 어떻게 마비된단 말은 우리가 잘 혼내지 못한다. 가르침을 주지 못한다. 이런 거죠. 자, 그러면 they도 그들 아니에요. 부모들은 원해요. 그들의 아이들의 우정을 원하는데 above all 무엇보다도 우정이 최고야. 그래서 사실상 우정이란 말은 뭐 사랑이죠, 사실상. 자, 그리고 주어 다시 나요. 자, 부모들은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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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동사. 자, 부모들은 willing to 기꺼이 sacrifice 희생하는데 존경을. 그러니까 아이들을 싸가지 없게 해도 애들을 친하게만 하면 된단 말이죠. 자, to get it은 뭐야? 우정을 얻기 위해서 단수 주의. 그래서 칸이 좀 안 맞아. 여기까지. 자, 이것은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뭐 싸가지 없게 엄마 아빠들 반말하고 말이야 막 이렇게 막 하는 거를 용납하면 안 된단 말이겠죠, 맞죠? 왜? 애들이랑 친하게 지내려고. 자, 아이는 will have 가지는데 많은 친구들. 자, 중요한 건 많은 친구들. 자, 하지만 오직 두 명의 부모들을. 해석은 여기서도 이거 다 넣어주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아이들은 가지는데 많은 친구들을. 하지만 아이들은 가지는데 오직 두 명의 부모만. 자, 만약 그렇다면 if that. 자, 부모들은 자, are more 어떻게 하다? Not less는 버려도 돼, 이거. <laughs> 자, 그러면 덜한 게 아니고 더 뭐야? 친구보다 중요하단 말이겠죠, 맞죠? 여기서는. 자, 그래서 자, 친구들은 자, have limited 가지는데 매우 제한되어진 과거분사 뒤에 나오는 권한을. 자, 그러면 to correct 수정할. 수정한단 말에서 뭐 없지만 여기가 뭐 잘못된 행동도 있죠. wrong behavior 같은 거 맞죠? 자, 그러면 every 단수 일단 잡아서 needs에 잡아놓고요. 자, 그러면 모든 부모들은 그러면 어떻게? 자, need 필요한데 to learn 배울 필요가 있다. 원래 이건데 뭐 need to 동사 원형도 똑같습니다. 사실상은 need 필요로 하는데 배우는 것을 필요로 하다 이 뜻이죠. to부정사 목적으로. 그래서 learn도 배우다가 또 타동사니까 또 다시 to부정사가 또 종속절의 목적으로 들어갔어. 배우는데 뭘 배워? To tolerate 견디는 것을. 자, 순간적인 분노를, 심지어 hatred 증오를. 자, 어떤 증오냐면 directed 되어진이죠. 과거분사. 자, 그러면 them은 여기서 부모예요. 또 그들 아니고 자, 부모에게 향해진 분노를 견딜 줄 알아야 돼요. by 그들의 아이에 의한.
자, 하면은 after necessary corrective action. 자, 하면은 후인데, 자, 뭐 후에? 필요한 바로 잡는 행동을 한 후에. 그러니까 아이들이 나중에 이렇게 한 다음에 애들이 뭐 좀 지랄해도 <laughs> 참아라 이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뭐 이게 주어가 아닌데. 자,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네. 자, 그래서 보면은 자, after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서 자, 필요한 자, 바로 잡는 행동들이 has been taken 취해진 후에 자, as 왜냐하면은 자, 능력인데 자, of children 아이의 능력인데 또 형용사용법으로 또 걸었어. 어떤 능력? To perceive or care이죠. 자, 인지하거나 혹은 care 신경 쓰는데 장기적인 결과에 대한 결과를 신경 쓰는 아이의 능력이 어떻게 되기 때문에 아이들의 능력이 매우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이들은 뭐야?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쓴 거 아니에요. 뭐 나를 지금 무시하는 거야 이런 거 아니란 말이야. 자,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부모가 어떻게 해줘야 돼? Corrective action을 해줘야 된단 말이겠죠. 그래서 또 여기도 빈칸의 기록 괜찮은 게, 자, 그래서 부모들은 어떻다? 심판관인데 사회의 심판관이다. 사회 심판관이란 말은 뭐야? 잘못된 행동을 바로 잡아주는 사람이다. 자, 그래서 they는 뭐죠? 부모죠. 여기서도 부모들은 가르쳐줘요. 자, 아이들에게서 아이들에게가 간접 목적어. 자, 뭐 부모가 아이를 가리키는 게 아니잖아, 맞죠? 뭐를 가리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가리키잖아. 실제 가르쳐주는 걸 뭐다? 직접 목적어. 그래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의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그래서 다시 자, 뭐 부모들은 가르쳐주는데 아이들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 자, so that 합쳤으면은 우리가 뭐야? 그래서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뭐하기 위해서라도 잘 하죠, 맞죠? 자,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자, will be able to interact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의미 있게 그리고 생산적으로. 자, with them은 누구라? 아이들과 함께. 아, 결국 아이들이 사회에 나갔을 때 잘 적응하게 하기 위해서 부모가 욕 좀 먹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아이들의 행동을 바로 잡아줘야 된다라는 참교육. 그래서 parents should not be afraid and correct their children's wrong behavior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